그리고 인간의 어떤 조그마한 어떤 믿음과 의지가 되는 것들이 완전히 포기되고 내려놓을 그때에 우리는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역사를 시작하는 시간이에요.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내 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을 때는 하나님을 100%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한 50%밖에 의지 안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오히려 어떨 때 다 내려놓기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완전히 내려놓고 그 어떤 의지도 그 어떤 희망도 없을 때까지 그렇게 만들어 놓고는 하나님만 딱 바라보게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5장 35절부터 끝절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61페이지에 있습니다. 61페이지 마가복음 5장 35절부터 끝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날씨가 계속해서 비가 오는데 더 우울한 마음이 들지 않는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또 수요일 날은 교회 가기가 싫은데 비까지 오면 더 가기 싫죠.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그 내용의 본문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다 잘 아는 내용들입니다. 복음서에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군데에서 이 기사가 동일한 기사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아주 친숙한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조금씩 그 기사를 다룬 그 저자에 따라서 좀 다르긴 다릅니다만은 마가복음의 요 내용이 제일 드라마틱하고 내용이 좀 자세하고 그래서 이 본문을 택해봤습니다. 먼저 우리 오늘 본문을 읽으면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야이로, 회당장으로 소개되고 있죠. 유대인들은 유대인 성인 남자 10명만 되면은 회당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회당을 만들 수가 있고 그 회당의 회당장이라고 하면 그 모든 율법이나 그 모든 관리부터 해서 굉장히 지위가 높으신 분이에요. 관리자이기 때문에 제법 상당한 지위에 있는 그런 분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 밀양시장 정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분이 오늘 예수님께 나와서 22절에 나옵니다마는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렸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왜 엎드렸을까요? 이게 사실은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넘어갈 수 있지만 좀 깊이 생각해 보면 인간적인 사고로 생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굉장히 지위가 높으신 분이, 예수님은 이때 나이가 기껏 31세? 그 정도 아주 30대의 젊은, 30대 초반의 젊은 사람입니다. 회당장 정도 되려면 나이가 좀 어느 정도 있지 않겠습니까? 나이도 있고 지위도 있고 굉장히 권력도 있는 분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이건 참 우리가 그냥 가볍게 볼 내용이 아닙니다. 근데 무릎 꿇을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에 읽은 대로 회당장 야이로가 좀 늦게 놓은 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조그만 어린 딸이 있는데 나중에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12살이라고 나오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런 아름다운 여자아이, 딸아이입니다. 본문 저 위에 읽진 않았지만 23절에 보니까 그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간곡히 구하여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이 어린 딸, 어린 딸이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이게 디카트리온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은 작고 귀여운 아이라는 뜻입니다. 이 아이란 말이 헬라어로 좀 몇 군데 나와요. 지난주에 제가 소자야, 작은 자야 할 때 테크논이라는 것도 있고 또 파이디온 선교할 때 파이디온도 어린이라는 뜻인데 그보다 조금 더 어리면서 좀 귀여운, 우리 아이들, 조그만 아이들이 막 재롱 떠는, 우리 이나 같은 딸아이가 막 재롱 떨면 우리가 막 마음이 막 아주 유쾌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회당장 야이로가 생각하는 그 내 어린 딸이라는 것이 티카트리온이라는 정말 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에는 저자는 마태는 이미 죽었다라고 나옵니다. 이전에 우리 목사님 한번 선교사님들 그 내용을 가지고 설교해 주셨지 않습니까? 마태는 좀 내용들이 많이 축약이 됐거든요. 짧게 축약이 되다 보니까 이미 죽은 내용을 먼저 꺼냈는데 누가나 마가는 완전 죽기 직전에 어떤 이제 부탁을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는 길에 아마 죽은 것 같은데, 아니 자기 딸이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소문을 들으니까 예수님이 막 죽은 사람들, 막 아픈 사람들, 각종 병자를 살리고 귀신도 쫓고 막 이런 놀라운 소문을 들으니까 예수님께 부탁하러 온 거예요, 야이로가. 그런데 사람이 정말 이런 그 어떤 절망, 그 끝까지 맞닥뜨리는 순간에는 지위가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자기 체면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뭐 목사, 장로, 권사 필요 없습니다. 정말 어떤 내 인생에서 너무 중요한 어떤 그 순간, 이런 그 회당장 야이로의 어린 딸 같은 이런 고통을 당할 때, 특히 부모님 마음이 자기 자녀가 아플 때는 항상 부모님들이 차라리 내가 아프면 좋겠다 이런 말을 자주 하시지 않습니까? 어른들은 뭐 간이든 뭐든 다 빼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자녀들을 위해서는 이 간 이식도 해주고 신장도 하나 빼주고 이런 부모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그래 하기 힘든데, 근데 부모님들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야이로라는 사람이 그 자기의 지위를, 체면을 다 내려놓고 그 젊은 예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릎을 꿇고 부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어린 딸을 좀 살려주십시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서울의 조용기 목사님이 예화를 들 때 그 진짜 아이가 너무 아프니까 그 엄마가 밤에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네 아이를 살려주면 네 모든 거 다 할 수 있나? 예, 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똥 한 사발 먹어라. <laughs> 그럴 때에 아이가 산다는데 똥이 무슨 문제입니까 하면서 막 먹다가 꿈을 깨가지고 아이가 나았다는 그런 뭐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렸지 않습니까? 자녀가 아프면 다 할 것 같아요. 아마 이제 자녀를 키우신 우리 어르신들은, 다 부모님들은 그런 마음이 들 거예요. 아이 때문이라면 내가 다 하겠다. 내 눈이라도 하나 빼주겠다. 그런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야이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인간의 이 절망하는 순간, 인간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하나님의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기적을 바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고 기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도할 때마다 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대충 하는 기도가 있고 정말 벼랑 끝에 선 마음처럼 이 야이로와 같은 마음처럼 기도하는 것하고는 틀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마는 오늘 밤에도 기도하실 거잖아요. 기도하시면서도 정말 꼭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오늘 아니면, 하나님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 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틀리다는 거예요. 지난주 제가 알고 한 건 아니지만 우리 오부식 집사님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례식장 가는데 우리 신숙자 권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왠지 그 오부식 집사님이 기도하는데 너무 기도가 뜨거워지고 그런 마음이 들더래요. 이렇게 돌아가실 줄 정말 우리가 몰랐지 않습니까? 정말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하는 기도, 야이로와 같은 기도, 그리고 인간의 어떤 조그마한 어떤 믿음과 의지가 되는 것들이 완전히 포기되고 내려놓을 그때에 우리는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역사를 시작하는 시간이에요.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내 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을 때는 하나님을 100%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한 50%밖에 의지 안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오히려 어떨 때 다 내려놓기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완전히 내려놓고 그 어떤 의지도 그 어떤 희망도 없을 때까지 그렇게 만들어 놓고는 하나님만 딱 바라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본문의 마가는 이제 그렇게 기도를 부탁하고 가는데 혈루증 걸린 여인이 낫고 하는 기사를 쓰지만은 자기 하인들이 와가지고 아이고 주인님, 아가씨가 돌아가셨습니다. 죽었습니다. 더 이상 선생님을 피곤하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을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듣고 예수님이 던지신 단 한마디가 있습니다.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게 이제 하나님의 기적의 시작인 것이죠. 두려워하지 마라. 믿기만 하라. 어쩌면 회당장 야이로는 이제 끝났다. 아이고 끝났다. 죽어버렸는데 끝났다 하고 모든 걸 내려놓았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두려움이 있는 것은 두려움 자체가 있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두려움이라는 어떤 형상이 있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두려움은 없는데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
쉽게 이야기하면 어떤 두려움에 처해 있는 자신이 만든 허상이라는 거예요. 두려움은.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 있지 않습니까? 어두운 밤길을 가는데 괜히 뭔가 으스스해요. 누군가 나를 째려보는 것 같고 나쁜 놈들이 나를 따라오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런 생각 드시는 우리 여집사님들, 여권사님들 없습니까? 그 다음부터 얼굴이 무기니까 그 다음부터 얼굴을 보여주세요. 딱 그러면 도망갈지 모릅니다. 자기가 예쁘고 자기가 참 몸매가 되니까 쫓아오는가 두려울 수, 자기가 만든 허상입니다. 없는데 두렵다는 거예요. 밤에 잘 때도 야, 내가 오늘 뭐 죽진 않을까, 도둑이 들진 않을까, 온갖 두려움이라는 거는 내가 만든 허상입니다. 그게 이제 심해지면은 뭐 공황장애가 오고 대인기피증이 오면서 우울증이 오면서 자꾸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이 정신의학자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두려움은 내 안에 자꾸 두려움을 스스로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진짜 두려움도 있죠. 우리 뭐 길을 아프리카 뭐 농원에 갔다가 사자가 갑자기 딱 나타나면 무서워, 두려움도 있긴 했지만 모든 거의 80, 90% 두려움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네 마음을 강하게 하라. 마음을 지켜라. 야, 우리 하나님은 항상 보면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라. 바울에게도 너 두려워하지 마라. 여호수아에게도 두려워하지 마라. 모세에게도 두려워하지 마라. 성경 곳곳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들은 마음이 약하니까 자꾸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아시는 거죠. 인간을 만들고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어떤 성령으로 가득 차게 되면 사실 두려움은 마귀가 주는 거 아닙니까? 귀신이 주는 것이거든요. 공포, 두려움, 이런 것들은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사랑 안에서 두려움이 없다 했거든요. 그러니 두려움이 없는데 자꾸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참 믿음은, 어떤 믿음의 기적들은요, 1%의 가능성, 될 것 같다 해서 출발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100% 완전 불가능한 상태에서 믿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기적의 현상들을 많이 보여주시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 홍해의 기적 같은 경우, 애굽의 그 병사들이 막 철병거를 이끌고 수많은 군사들이 이제 출애굽했던 백성들을 죽이려고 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키셨지만 이제 홍해 앞에 다다랐을 때 백성들이 원망도 하지만 모세를 통해서 생각할 수도 없었던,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봤기 때문에 바다가 갈라진다는 이런 생각이 상상이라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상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죽었다, 끝났다, 그 어떤 방법도 없다라고 생각할 그때 하나님이 모세야, 네 지팡이를 바다 위로 들으라 했어요.
세상에 이런 놀라운 초자연적인 기적들이 바다가 갈라져 버렸지 않습니까? 38년 동안 광야에 지내면서 먹을 게 없었습니다. 그 광야에서 농사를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희한하게 아침에 이슬을 내리시는데 그 꽃에 나무에 묻은 이슬을 다 모아가지고 요리를 하니까 떡도 되고 과자도 되고 너무 신기한 만나라는 음식을 주셨습니다. 만나의 뜻이 이것이 무엇인가? 영어로 What's this? 이게 뭐지? 그게 만나라는 뜻입니다. 기적이죠, 기적. 그 어떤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이런 데서 시작되는 것이 기적입니다. 아마 될 수 있을 거야. 1%, 2%, 0.1%라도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완전 제로, 완전 제로. 그 어떤 것도 기대할 수 없는 곳에서 일어나는 것이 기적입니다. 그래서 그런 절망의 끝에 순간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선택권이 별로 없습니다. 이제 다 끝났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죽어야죠. 내 힘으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다. 이제 끝났다. 그러니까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믿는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끝났다가 아니라 거기서 출발입니다. 이제 믿을 것은 하나님밖에 없구나. 이제 하나님, 하나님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왔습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홍해를 지나갈 때 출애굽기 14장 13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맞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너 좀 가만히 있으라. 너 좀 그만 까불어라. 네 있는 힘, 네 모든 지혜, 노력, 그 전부 잔머리 필요 없어. 다 내려놓아라. 그래야 하나님이 일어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계획과 힘과 노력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어서 어떤 일을 일으키면 하나님 영광으로 100% 안 돌리거든요. 조그만큼이라도 내 어떤 지분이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이 하셨다. 우리 성경의 수많은 기적들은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도하는데 불이 하늘에서 떨어졌어요. 그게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절대 안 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이게 뭐 0.01%라도 가능성이 있는 일입니까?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예수님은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운 것 같은 거 다 던져버리고 너 나만 믿어. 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런 믿음 정말 필요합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이 시대에 수많은 교회에 많은 중직자들이 예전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가졌던 이런 믿음들이 많이 희석이 되었습니다. 정말 주님만 있으면 돼. 하나님 제1주의, 이 신앙이 너무 약해진 거예요.
하나님 반, 내 의지 반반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루어지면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말을 하면서도 그렇지, 내가 역시 기도를 많이 해서 그래, 내가 역시 뭘 많이 해서 그래. 하나님이 그런 거 원하지 않습니다. 다 내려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게는 이제 가망이 없어요. 죽어버렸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죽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수많은 죽었을 때에 노래 부르는 사람들, 통곡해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와서 곡을 하고 막 시끌벅적할 때 예수님이 조용해라, 죽은 거 아니다, 잔다. 예수님은 죽었다라고 표현한 경우가 성경에 없습니다. 나사로 때도 그랬고 모든 사람의 죽음은 잠시 자는 것입니다. 이 말이 정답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니라 잠시 자는 거죠. 마지막 그날에, 주님의 그날에 다시 우리는 예수님처럼 부활한다고 성경에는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게 죽은 게 아니죠. 잠시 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당장 그 야이로의 그 딸은 예수님이 고쳐주심으로 기적을 체험을 합니다. 소녀에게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니까 사람들이 막 비웃었습니다. 여러분, 비웃는 사람들이 지금도 이 세상에 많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우리 하나님 믿고 기도해보자. 그러면 사람들은 비웃습니다. 야, 하나님이 먹여주나 밥을 주나 뭐하노? 지금 이렇게 우리가 쫄딱 망했는데 네가 잘 믿는 하나님 어디 있느냐? 손가락질 할 수 있습니다. 비웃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럴 때 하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쫄딱 망했을 때 표가 납니다. 모든 것이 끝장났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믿음의 고백이 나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모님들과 그 예수님의 그 이너서클, 베드로, 야고보하고 요한을 탁 데리고 그 아이 방에 갔습니다. 가서 그에게 오늘 설교 제목이죠. 달리다굼 했습니다. 이 달리다굼, 제가 이제 가로로 탈리타쿰 했는데 아람 방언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에는 참고로 신약 성경은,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되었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 그리스어로 기록이 됐습니다만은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사람으로 또 가버나움 지방에서 이렇게 주로 사역을 했는데 그쪽 동네에서는 아람 방언이라는 걸 많이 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들 중에 아람 방언이 굉장히 많아요. 이 아람 방언이라는 것은 그 역사가 굉장히 깊습니다. BC 한 500년 전부터 해가지고 이 기원 후 AD 한 600년까지 이 아람 방언이 국제 공용어로 쓰일 정도로 굉장히 큰 언어입니다. 아람은 저 성경 역사가 올라가면 창세기 그 11장에 셈의 후예들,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이 아람과 룻과 아람이라 했거든요. 아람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큽니다. 이 아브라함 아들 이삭이 그 브두엘이 아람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신명기라든지 보면 너희는 아람 땅에 이 막 거니는 나그네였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아람 땅이 굉장히 컸는데 아람이 이제 중근동 지역이죠. 그 지역에서 이 세력을 확장하면서 우리 성경에 나오는 앗수르, 아시리아라고 하죠. 세계사의 아시리아, 그 다음에 바벨론, 신바빌로니아, 그 다음에 페르시아까지 이 전체를 아우르는 이 나라가 전부 아람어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아람 방언이 세계적인 공용으로 다 통했어요. 페르시아 시대 때도 이 아람어가 통용되었기 때문에 우리 성경에 나오는 에스라서라든지 다니엘서 같은 경우는 거의 절반 이상이 아람어로 기록됐습니다. 우리는 한글로 다 돼 있지만 원어가 틀려요. 그만큼 아람어를 많이 쓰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가 망하면서 바벨론, 페르시아를 거치면서 이 본 히브리어 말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람 말만 자꾸 알게 됩니다. 그래서 뭐 에스라 와가지고 말씀을 서로 통역해주고 이러면서 그랬는데 이 아람 방언이 신약시대 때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때까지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아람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이 에바다라고 알려진 이 에파타 전부 아람어예요. 아람어를 헬라어 역으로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우리 아빠, 우리 아바 아버지라고 그러죠. 아바, 아빠. 그 다음에 라카, 형제를 향해서 라가라 하는 자마다 지옥 간다. 이 라가가 라카, 전부 아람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 요한복음 21장에 나오는 마리아가 예수님 만났을 때 라보니, 라보니요, 내 선생님이요, 랍비란 말이거든요. 히브리어로 랍비인데 이 라보니라는 것은 아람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 게바, 우리 게바 베드로가 반석이라는 뜻인데 아람어로 게바, 케파스거든요. 전부 아람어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할 때도 이 엘리 엘리는 그 히브리어입니다. 엘로힘 할 때 엘, 그 다음에 라마 사박다니는 아람어예요. 아람. 왜 라마가 왜라는 뜻이고 사박다니가 이제 나를 왜 버리셨습니까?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마라나타. 마라나타 우리 찬송도 많이 하죠. 찬양사님 늘 인도하시잖아요. 근데 성경에 마라나타라는 말은 안 나옵니다. 우리가 노래를 많이 부르다 보니까 마라나타가 성경에 있는가 하고 한참 찾잖아요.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한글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고린도전서 16장에 20절인가 나와요. 22절, 계시록 22장 20절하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뜻이 마라나타라고 헬라어로 써가 있습니다. 아람어예요. 아람어. 마라나타, 오시옵소서, 그런 뜻이거든요. 실제로 이제 이 디다케라는 그 문서, 결혼식이라든지 이런 성언문에 마라나타를 사용한 저 그림이 캡처를 해놨는데 저런 글꼴들이 발견되고 있다는 거예요. 마라나타를 실제로 초대교회 때 많이 썼다고 합니다. 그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그 언어가 전부 아람어에서 왔다. 그래서 소녀에 일어나라, 이것도 이 탈리사, 우리 이 번데기 발음 좀 애매하면 지금은 뭐 발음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탈리사, 달리다굼. 쿰은 일어나다고 탈리타가 소녀를 말하는데 아까 이야기한 그 헬라어로 그 디카토리온하고 똑같은 뜻인데 아주 작고 깜찍한 그런 소녀를 이야기할 때 탈리사 이랍니다. 탈리사. 탈리사 쿰, 떨어진 말이죠. 탈리사 쿰, 일어나라. 근데 마가복음에만 등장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손을 잡고 내가 네게 말하노니 라는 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마태도 누가도 표현되어, 마태는 그냥 손을 잡았다는 표현만 있고 누가는 소녀에 일어나라는 표현만 있는데 마가복음에는 내가 네게 말하노니 라는 말이 41절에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예수님이 어떤 신적 권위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네게 말하는데 소녀야 달리다굼 일어나라. 죽음을 극복하신 예수님. 여러분, 죽음, 사망은 사실 사망이 왕노릇 하는데 예수님은 이 사망, 죽음조차도 극복하시는 이제 하나님으로서의 모습을 분명하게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태껏 죄를 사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폭풍우를 잠잠케 하시는 자연을 다스리시는 예수님, 이제는 죽은 목숨조차도 살리시는 예수님. 여기까지만 설명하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건 우리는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소녀야 일어나라, 죽은 자를 일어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이로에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믿기만 하라. 어떤 기적이 일어날지 야이로는 몰랐지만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죽은 사람도 살립니다. 이것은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이제 하늘나라 가셨을 때 이제 하늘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그 어떤 죽음도 없습니다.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으로 더 이상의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는 곳, 그 하나님 나라를 오늘 이 기적을 통하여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죽은 거 상관없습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죽음도 의미가 없습니다. 나사로 같은 경우는 죽은 지 4일이나 지났는데도 예수님이 살려버렸어요. 이런 놀라운 일들은 생명이 주님께 있다. 더 이상 사망이 왕노릇 할 수 없습니다. 마귀는 사망으로 사람들을 막 옥죄어 왔지만 예수님이 선언해버린 거예요. 더 이상 사망의 어떤 그런 법은 안 통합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이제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오늘 회당장 야이로가 당한 어떤 절망의 그런 어려움과 고통의 순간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이 절망이 곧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가 주님만 의지하고 믿고 기도하면 상상할 수 없었던, 내가 생각할 수도 없고 그 어떤 것도 기대하지 않았는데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힘을 얻으셔서 정말 주님 붙들고 이 밤에도 승리하시고 매일의 삶 속에 예수님 때문에 승리하시는 성도 되시길 축복합니다.